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에서 이천이십일 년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한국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오일부터 전남대학교 글로벌교육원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한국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문화체험은 지난달 이십구일 전주 한옥마을에 이어 두 번째로 구례 화엄사에서 진행했으며 한국어 집중교육 대상 외국인 유학생 삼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사찰 예절 및 화엄사 안내를 시작으로 스님과의 차담, 점심 공양, 한국 전통 만화 채색 에코백 만들기, 숲길 포행 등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한국의 대표 문화재 천년고찰 화엄사를 직접 방문하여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지역 명소인 한국 대표 여행지 견학을 통해 한국 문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열렸습니다.
오늘 미국인 유학생들이랑 함께 대한민국 화엄사에 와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문화와 체험을 경험해봤고 기분이 완전 좋고 완전 재밌습니다.
어, 화엄사라는 절은 어떤 불교를 저희가 가리키기보다는 사찰에 와서 기본적인 예법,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걸 배우고 가게 되게 하는 자리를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전남대학교 글로벌교육원은 앞으로도 한국어 집중교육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체험 행사를 통해 한국어 학습 동기부여 및 한국 문화를 이해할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전남대 뉴스 이주연입니다.